팔월 경제활동 인구조사가 떠가지고 한번 요거를 한번 같이 보면서 뭘 해보겠습니다. 뉴스에 뭐가 있었냐면은 이번 보고서에서 일자리 수가 이렇게 증가를 했는데 이게 소비 쿠폰의 영향이다라는 이런 말도 있었어요. 근데 그건 아니고 <laughs> 보면은 소비 쿠폰의 영향보다는 이거는 비정규직 근로자 연령 계층별 증감인데 육십 세 이상이 여기 오른쪽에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한 해도 빠짐없이 계속 상승해와요. 제일 오른쪽만. 그러다가 올해 들어가지고 갑자기 팍 증가했단 말이에요. 막 프랑스나 이런 데 보면은 이 정년 연장을 시키지 말라 해가지고 시민들이랑 지금 정부랑 엄청 싸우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총리도 무려 지금 세 번이나 지금 교체시켜버렸고. 근데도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육십이 넘더라도 이렇게 일을 하시니까. 근데 그 이유를 보면은 이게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이거든요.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압도적으로 일 등이고, 그리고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가 안 나왔는데 이게 왔다 갔다 해요. 사십 퍼센트 넘을 때도 있고 안 넘을 때도 있고, 그리고 조사하는 곳마다 조금씩 그 표본이 좀 다르기 때문에 약간 여기 왔다 갔다 하는데 아무튼 일 등이라는 거. 그러니까 이러니까 뭔가 자의로 이렇게 하시는 건 아닌 것 같고, 물론 자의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무래도 좀 어쩔 수 없이 상황이 계속 그렇게 흘러가다 보니까 그렇게 계속 가는 게 아닌가. 이건 비정규직 산업별 규모인데 보건사회복지 쪽 보면은 엄청 많이 늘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래도 여기 이쪽이 이렇게 이렇게 <laughs> 방방하고 이렇게 하니까 이분들이 다 요렇게 이제 갈 거니까 이거를 미리 선반영해서 이렇게 오른 것도 있겠고, 지금 현재도 점점 노인 인구가 많아지고, 제가 알기로는 올해 이제 초고령 사회로 진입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뭔가 산업이 점점 더 이쪽으로 노인 중심의 산업으로 점점 성장하고 있고, 그리고 비정규직 근로자 직업별 규모를 보면은 이 단순 노무 업무가 이렇게 엄청 많이 증가했단 말이에요. 이건 이제 정년을 넘기고 은퇴하신 분들이 이제 새로운 일자리를 구해야 하는데 뭔가 지금 나오는 일자리들이나 이런 것들을 배우기가 굉장히 힘들고 이렇게 까막눈으로 이렇게 스마트폰도 보기 힘들어 하시는데, 그러니까 아, 뭐 하지 뭐 하지 하다가 아우 그냥 뭐 원래 할 수 있었던 거 그냥 크게 기술이 들-, 들이지 않고도 배울 수 있었던 배울 수 있는 직업들을 해보자 하다가 자꾸 찾게 되는 것들이 이런 단순 노무의 업무로 치중이 되어버려서 이쪽 직업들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비정규직 내에서도 한시적 근로자가 있는데 이제 기간제, 비기간제로 나뉘어지는 직업들입니다. 기간제, 비기간제가 나뉘는데 그 중에서도 기간제가 이렇게 많이 상승했다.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의 어떠한 근로 형태가 점점 더 그래도 안정화가 되고 있다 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좋은 일이죠. 비정규직 근로자 성별 증감 보면 여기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이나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에 이렇게 두 번 연속 엄청 늘었단 말이에요. 특히 이천이십사 년도에 엄청 많이 늘었고, 정부가 주도해가지고 이쪽으로 직업을 많이 이렇게 배치하도록 사람들을 이렇게 교육을 시키도록 많이 이렇게 유도를 했나 봐요. 그래서 보건사회복지부에 직업들이 쭉 들어가서 그래서 여기 여성분들이 이쪽으로 직업이 엄청 많이 유입이 되었다. 이거는 성별 근로 형태별 비중인데 여기 시간제를 보면은 여성 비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었단 말이에요. 왜 그런지 이게 궁금해가지고 찾아봤는데, 그러니까 여성분들 중에서 그 집안일도 하시고 육아도 하시고 가사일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이 이제 직업은 구해야겠고 하니까 뭔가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직업은 아무래도 하기 힘드니까 조금 유연하고 아니면은 딱딱딱 짬내서 일을 할 수 있는 시간들 활용해가지고 일을 하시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파트타임 일을 많이 하게 돼서 이 가사 일 하시면서 동시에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 시간제 일이 여성분들이 엄청 높다고 하네요.
이거는 이제 비정규직 근로자 연령 계층별 비중인데 이게 육십 세 이상이거든요. 제일 위에 있게. 보면은 쭉 늘어나가지고 거의 삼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 이게 어느 정도냐면 이십 대랑 삼십 대를 합친 것보다도 많단 말이에요. <laughs> 진짜 뭔가, 뭔가 육십 세 이상이 되면은 사실 일을 쉬고 유유자적하면서 뭔가 자신의 시간을 보내고 이러야 할 나이라고 막 생각이 드는데, 뭔가 계속 이렇게 사회적 전반적인 분위기가 육십 세가 넘어가더라도 이렇게 일을 해야 한다는 이런 분위기로 뭔가 바뀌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비정규직 근로자 교육 정도별 증감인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고졸이랑 대졸 비율이 엄청 많이 늘어났어요. 비정규직이. 그러니까 이게 뭔가 우리들이 소위 말하는 이 경기가 불확실해지면서 점점 뭔가 공채의 종말이 다가오고, 대졸 신규 채용에서 정규직 비중이 줄고 계약직 비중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하네요. 인턴이나 이런 형태로. 그리고 졸업 청년층 첫 취업에서 정규직 자리를 잡기가 어렵고 계약직 기간제 인턴 형태로 먼저 진입을 한다. 그래서 그게 이렇게 데이터로 이렇게 여실히 나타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봐서 산업별 비정규직 근로자들을 보면은, 그러니까 이 업들을 보면은 점점 경기가 나빠지고 있는 업들이거든요. 예를 들면은 제조업 같은 거 보면은 계속 이 차 산업이 이제 중국이랑 경쟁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격 경쟁력에서 자꾸 밀릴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업이 계속 안 좋아지고, 건설업? 건설업은 지금 원자재 가격이 엄청 많이 올랐, 올랐단 말이에요. 그리고 부동산 경기도 별로 안 좋고 수급도 별로 안 좋고 거래량도 적고, 이건 좀 됐긴 했는데 몇 년 전에 막 그 부동산 막 티에프 문제도 있었고, 도소매업 보면 여기도 엄청 많이 빠졌는데 여기는 어쩔 수 없는 게 경쟁자들은 이제 쿠팡, 뭐 테무, 뭐 알리익스프레스 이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빠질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숙박음식점 사실 이제 뭐 말할 필요도 없고 진짜 곡소리가 나고 있는 거고, 이쪽은 얼마 전에 뭐 저희 집 근처에도 프랜차이즈 집이 하나 생겼었었는데 그게 진짜 얼마 안 됐었거든요. 한 일 년도 안 된 것 같은데, 근데 산책하다가 보니까 그 임대에 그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 보면서 굉장히 마음이 아팠던. 그리고 우리 보건사회복지업 여기는 엄청 많이 늘어났는데 거의 여기 빠진 거 다 합친 것만큼 퍼센테이지로 따지면은 그만큼 늘어났거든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사회의 어떠한 구조적인 그런 형태로 자꾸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거를 보면은 오프라인이 굉장히 불경기라는 거 알 수 있는데, 직업별 비정규직 근로자를 보면은 판매 종사자가 엄청 많이 줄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이마트 십 년치 차트인데 지금 코스피가 삼천구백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이마트는 십 년 전이가 최고가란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쭉 이렇게 떨어져서 아무래도 경쟁자들이 쿠팡, 뭐 테무 이러다 보니까 좀 이 오프라인 시장 자체가 그냥 점점 더 이렇게 기울어가는 운동장 아니면 저무는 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건 그리고 근로 형태별 근속기간인데 한시적 근로자 내에서 비기간제를 보면은 일 년에서 삼 년 미만은 다 빠지고 있는데 삼 년 이상인 사람들은 계속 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평균 근속기간이 얼마나 늘어났는지 <clears throat> 보면은 다른 업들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증가했단 말이에요. 어, 왜 그런지 보면은 여기 업들 중에 대부분이 이제 이런 쪽에 업이 이제 포함이 되는데 다 이게 경기가 안 좋은, 그러니까 업황이 별로 안 좋은 그런 업들이거든요, 여기가. 그리고 일도 굉장히 고되고 고용하는 입장에서는 어차피 업이 안 좋으니까 이왕 고용할 거면은 그 똘똘한 사람들, 원래 하던 베테랑 분들 계속 이렇게 고용해가지고 그분들 계속 쓰시는 것 같고, 처음에 뉴비들이 진입해와도 일이 아무래도 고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꾸 이렇게 빠져버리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제 이 작년에 비해서 월 평균 임금이 얼마나 상승했는지 보면은 아까 전에 그 비기간제 임금이 거의 이십 퍼센트가 상승해버렸어요. 예상 물가 상승률이 올해 이 퍼센트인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이십 퍼센트면은 진짜 엄청 많이 증가했다. 이건 유연 근무제 활용 현황인데 뭐 다른 성별이나 뭐 연령별로 비슷비슷하거든요. 근데 육십 세 이상만 보면은 혼자만 영 점대인. 이 새끼야, 유, 유, 유 뭐? 유, 유.